숑배님 이렘 한번 볼게요. 이것도 이름이 안 좋은데. 숑배님 이런 걸 왜 이래 많이 들고 계세요? 이거 내 분석해줬네 또. 스테인레스 강관 한 닭다리 해먹긴 좋네. 이거 숑배님 평단 맞죠? 그때 숑배님 이거 여쭤보신 것 같은데. 이렘은 평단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단기적으로는 홀딩 한번 해보세요. <coughs> 단기적으로 홀딩 하시고 여기 상승 파동 죽였고 요렇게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대략 1,800원인데 한 2,500원까지 한번 슈팅 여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시도 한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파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2,580원 라인, 대략 한 2,500원 라인 한번 더 튈 수 있습니다. 근데 길게는 들고 가지 마세요. 웬만하면 저기에서는 한번 파세요. 웬만하면 기교 부리지 마시고 단기 바닥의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A 파동 보이고 ABC 보이죠? 그리고 ABC로 한번 요렇게 시도할 수 있다라는 점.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이거 신규 진입하시면 큰일 납니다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그래요? 근데 총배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런 거는 정말 극악의 트레이더들이 하는 종목이에요. 이런 거는 함부로 하시다가, 자, 잘 보세요. 이 저점을 뚫린 주식을 이렇게 함부로 건들다가요 상폐당합니다. 저점이잖아요. 신저점에 대한 그 신저점에서 확인 테스트까지 했는데 다 맞고 그대로 또 빠졌잖아요. 맞죠? 못 들었잖아. 그러면 이런 거는 가망이 없는 주식이에요. 우리 신고가를 하면 신고가를 갱신을 하듯이 신저가를 갱신하면 신저가를 갱신하러 갑니다. 그나마 지금 파동이 여기서 A, B, C의 초대박을 노리고 뭐 할 수는 있는데 일단 기술적 반등의 보수적인 관점으로서 대략 한 2,800원 라인을 좀 드릴게요. 단기적으로는 뭐 나쁘진 않은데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렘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